아, 근데 아까 몰랑이 뛰는 거 보니까 솔직히 슬개골이 얼마나 하더라.
애견 카페를 처음 간 날서부터 그렇게 뛰어다녔어요.
그랬어?
네.
얘는 얘도 왔어. 이제 어, 곧 있으면은 수술해야 돼.
슬개골이?
얘는 소리를 내. 깨! 아파서.
아이고.
아, 뛰다가?
어, 걷다가 갑자기.
깽! 이런. 아.
슬개골.
어, 슬개골이 지금 한 이 기였는데 지금 삼 기 정도 됐을 거야, 아마. 예, 예.
주로가?
네네. 그러니까 사실 계속 이렇게 두 발로 서는 게 너무 안 좋은데.
그렇죠.
이게 내가 하지 말라고 안 한 게 아니니까 걱정은 되죠, 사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이제 뛰거나 두 발로 설 때는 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요.
근데 그게 약간 악순환인 것 같아요.
어.
그러면 안아주니까 또 서서 하는 거지.
어.
맞아. 근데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.
어, 근데 또 보호자분들 마음이 또
맞아.
그게 안 돼, 또.
쉽게 못 고치니까.
그래서 저는 제가 막 엎드려요. <laughs> 못 뛰, 그러니까 뛰지 말라고 제가 막 안고 제가 엎드리고 막. 네.
뭐 좋은 방법인데.
아, 막 떼굴떼굴 굴르고 그래, 나도.
아, 그래?
어.
그래서 많은 분들이 막 이제 바닥에 매트도 깔고.
맞아요.
어, 또 계단도 만들고.
계단도 해놓고.
근데 정말 중요한 건 다이어트.
음.
그러니까 자기 체중을 버텨야 되니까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얘도 사실 지금 어저께 목욕했는데 보니까 너 이 킬로그램 쪘대.
아.
음, 빼야 돼, 빼야 돼.
아,
근데 알아듣는 것 같은데?
다 알아듣는 것 같아.
어.
어, 다이어트야 너. 너도 이제 야채만 줄 거야.
어, 눈 봐,
아까 봤지?
자기 얘기하니까 본다.